삼십억 가압류, 증거조작 논란, 양측 고소전까지. 컷실. 김새론 유족과의 진실 공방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국과수로 향했습니다. 광고주 클래시스는 김수현에게 삼십억 원 규모의 가압류 신청을 냈고 김수현의 고급 아파트 갤러리아 포레가 가압류됐습니다. 김수현 측은 가세연이 퍼뜨린 허위사실로 인한 이 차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진짜 가해자에 대한 수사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세연이 공개한 녹취와 카톡 내용은 조작된 것이라며 사설 감정이 아닌 국과수 감정을 요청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성인 이후에 일 년간 교제했다고 반박하고 유족과 가세연을 상대로 백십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김수현은 가세연 김세의를, 김세의의 아파트와 유튜브 수익계좌도 가압류 조치했습니다. 반대로 김새론 유족은 김수현을 무고 혐의로 고소하며 법적 공방은 더욱 격화되고 있습니다.